안녕하세요. 저는 60살 남자로 주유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끼니마다 계란을 먹는 게 소원일 정도로 어릴 적부터 집이 찢어지게 가난했어요. 자동차 정비공으로 열심히 일해서 자신의 주유소도 갖게 되고 아내와 결혼해 낳은 자식까지도 장성하니 이게 삶의 행복이 아닌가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의 행복은 기분 좋게 출발했던 가족여행 때 산산조각 나고 말았습니다. 아들의 졸음운전으로 인해 산의 정상으로 달리던 차량이 가드레일을 부수고 산길로 추락하는 사고가 일어났기 때문이었어요. 그 사고로 인해 저는 허리 아래를 쓸 수 없게 되고 며느리부터 아들, 아내까지 하루아침에 잃고 말았습니다. 사돈 양반, 상심이 얼마나 크시겠어요. 부디 힘내시고 꼭 건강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아니요, 제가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못난 아들 때문에 며느리까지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사람 가는 일에 순서가 정해져 있나요? 그저 운이 나빴던 탓이다. 팔자가 그런 것이다 생각해야죠. 애들 아빠 하늘나라 갈 때부터 애들에게 쭉 해왔던 말인데 오늘 또 쓰게 될 줄은 몰랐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사돈, 다 제가 못난 탓입니다. 많이 충격받으셨을 텐데 회복에 전념하시면 좋겠네요. 병원비며 재활에 들어갈 돈은 걱정 마시고요. 아니요. 제가 당연히 감당할 부분인데 왜 사돈께서. 아이들 앞에 들어뒀던 보험금 받은 게 있어서요. 하늘에 있는 아이들도 그걸 바랄 거예요. 돈 걱정 일랑 마시고 치료에 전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들의 장모이자 며느리의 엄마, 제게는 사돈되는 분의 배려에는 하염없이 눈물만 흐르더군요. 제가 사고 이후 코마 상태로 의식을 잃고 있는 동안 종종 찾아와 말을 걸고 손을 잡아주셨던 사돈. 아들의 장례까지 대신 치러주시고 신경 써주시니 죄스럽고 고마운 마음에 몸둘 바를 모를 정도였습니다. 다행히도 제 딸이 요양보사 일을 하는데요. 사돈 양반 재활하시는 동안 수발들면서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양 마시고 꼭 받아주셨으면 좋겠네요. 며느리 언니라던 희정양은 3년 넘게 요양보호사로 일한 경력이 있었습니다. 생판 모를 남에게 일을 맡기는 것보다는 낫겠다 싶어 저도 제안을 받아들였죠. 혼자서 대소변도 가리지 못해 남의 손에 맡겨진 처지가 되고 보니 서럽더군요. 남에게 나쁜 짓 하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어째서 이런 일이 생겼나 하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사고로 인한 상처는 조금씩 아물어갔어요. 사돈과 희정양의 희생 덕분이었습니다. 저 때문에 소중한 딸 자식을 잃었음에도 절 배려해주는 사돈. 젊은 나이임에도 제 대소변 수발이며 간호며 싫은 기색 하나 없이 처리하는 희정양까지 모녀에게 받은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좋을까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친형은 절 볼 때마다 이런 고마운 모녀를 의심하는 말만 늘어놓았습니다. 야, 너 생각 잘해라. 너 고맙다고 있는 재산 괜히 넘겨주니마니 했다가 순식간에 개털된다. 형님, 나 때문에 딸 잃었는데도 치료비며 병원비 대주겠다고 하는 사돈이야. 왜 괜히 나쁜 말해서 나 열받게 할까? 열받게 하는 건 너 챙긴다고 나대는 두 모녀지. 너 재산 있는 거 물어본다거나 그러진 않지? 내가 관상 좀 볼 줄 아는데 너한테 돈 있는 거 알고 앵기는 거 100%다. 나이 잡섰으면 좀 사람이 진중해지슈. 무슨 시나리오를 써도 말이 되는 걸 써야지. 내가 주유소 있다는 건 며느리부터가 모르는 소리고 내가 말도 안 했는데 뭔 재산을 노려? 그런 사람들이 애들 사망보험금으로 나 치료하라고 보태주기라도 하겠어? 사망보험금 수령이니 누구였는데? 그거 노리고 애들 죽게 했다가 뭐 어떻게 너 주유소 있는 것까지 알게 됐나 보지. 막말로 흥신소 사람 쓰면 그 집안 재산 얼마 있다 알아내는 건 일도 아니고. 사돈이 자기 딸을 보험금 때문에 죽였다고? 아주 소설을 쓰는구만. 그만해. 나 형 때문에 뒷골까지 욱신거리라 하니까. 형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내가 주식 꼬라먹은 거 말곤 너한테 뭐 나쁜 소리 한 적 있냐? 거참 쓸데없는 소리. 자꾸 헛소리 할 거면 찾아오지도 마. 모함할 사람이 없어서 그 천사 같은 사람들을. 세상에 피만큼 진한 게 없다. 형 말을 믿어야지. 믿긴 누굴 믿어? 형이 말 잘했네. 피만큼 진한 게 없는데 왜 딸을 죽여? 대답해봐. 뭐 그럼 친딸이 아닌 모양이지. 형이 말하면서도 어이가 없지? 이제 집에 가라 좀. 야, 내 총 못 믿어? 나 형사 시절 수갑 채운 연놈들만 사단급은 되는 거 몰라? 알았으니까 가라고 좀. 형사 생활을 은퇴하고 제 주유소 일을 도와주던 친형. 형은 제 입장으로서 누님이나 다름없는 모녀를 의심하면서 매일같이 제 집에 찾아왔어요. 절 혼자 내버려두면 왠지 위험할 것 같다는 얼토당토 않는 이유 때문이었죠.
말도 안 되는 헛소리라 여겼는데 매일같이 이런 말을 듣다 보니 저도 의구심이 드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아들이 졸음운전을 했던 날 아침 식사는 장모님 집에서 먹고 오겠다며 말한 기억이 있었거든요. 어쩌면 그때 수면제를 탄 음식이나 물을 먹게 된 것은 아닐까 그런 의심이 들었어요. 제가 종종 몸이 불편해 뒤척일 때면 희정양이 처방전도 없이 수면제를 제게 먹인 일도 기억이 났었습니다. 정말 형이 말했던 것처럼 보험금을 노려 딸을 살해했다가 제게 재산이 있다는 것을 알고 접근해온 것이라면, 만약 형의 말이 맞다면 일이 된다 싶을 때 어떤 식으로건 티가 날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길 바랐지만 감춘 속내가 흉흉한지 아닌지 알고 싶기도 하고 1년가량을 돌봐줬던 일이 지치진 않았는지 걱정도 되어 두 모녀를 불렀습니다. 두 분께는 너무 감사합니다. 퇴원하고도 오랫동안 돌봐주시고 힘이 되어주시니 제 몸도 이제 많이 좋아졌네요. 제 사돈이기도 하고 딸의 시아버지 되시는 분을 돌보는 일인데 감사하긴요. 희정이도 돈 따박따박 받으면서 수월히 일도 했고 오히려 저희가 감사하죠. 그런데 오늘 하실 말씀이라는 게 뭘까요? 제가 실은 큰 주유소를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몸이 이런지라 형이 맡고는 있는데 두 분한테는 이걸 꼭 말을 해야 할 것 같아서요. 주유소에 대해 언급을 하면서 슬며 둘의 얼굴을 살펴봤습니다. 처음 듣는 얘기인 것처럼 놀란 얼굴을 하고 있는데 왠지 미리 알고 있었던 것처럼 미적지근한 기류가 감지되더군요. 형한테만 맡기기는 불안도 하고 제가 또 은혜를 갚아야 적성이 풀리는 성격이거든요. 그냥 알아만 두시라고 얘기해봤습니다. 아휴, 저희는 그런 거 바라고 사돈양만 도운 게 아닙니다. 그냥 못 들은 셈 칠게요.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속죄라고 생각하니 꼭 심사숙고해보시고 대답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희정양, 나 오늘따라 몸살이 오려는지 너무 근육이 욱신거리는데 수면제 좀 줄 수 있을까? 몸살을 핑계로 수면제를 먹고 순식간에 잠에 빠진 저. 깨어나니 머리맡에는 잠시 딸이랑 마트에 가서 장 좀 보고 오겠습니다. 라는 사돈의 메모가 적혀 있더군요. 과연 모녀는 제가 생각했던 대로의 사람일까 그런 걱정과 기대를 하며 저는 핸드폰을 열었습니다. 그리고는 녹음 어플을 이용해 기록했던 대화들을 재생해 보았어요. 이제 잠드셨나? 얼른 쾌차하셔야 할 텐데 큰일이다. 많이 약해지셨는지 우리한테 주유소 얘기까지 하시고. 나도 정말 마음이 안 좋네. 동생이랑 제부 그렇게 가고 나서 상심이 크셨나 봐.
제가 잠든 지 얼마 되지 않아 나누는 둘의 대화를 들으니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 한편으로는 형의 말에 넘어가 착한 모녀를 의심한 것이 죄스럽기도 했고요. 그런데 뒤이어진 대화의 내용에 저는 몰골이 송연해질 정도로 소름이 돋았습니다. 예, 이제 연기 좀 그만해라. 너 자꾸 심각한 척 할 때마다 허벅지 꼬집어가며 웃음 찾는 게 얼마나 고역인지 아니? 엄마도 만만치 않거든. 사돈사돈 하면서 비위 맞추는데 어쩜 얼굴빛 하나 안 변하고 저렇게까지 가증스럽나 싶어서 볼 때마다 놀란다니까. 내가 어릴 때 연극반 에이스였다. 그때 배운 게 뭔지 아니? 연기라는 건 거짓말하겠다, 속여야겠다 의식하는 게 아니라 본인부터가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기본이라는 거다. 엄마가 잔소리 안 해도 잘 실천하고 있거든. 내가 동생 진이 그거 생각만 하면 지금도 괘씸해서 피가 거꾸로 솟을 지경이야. 어떻게 지 시아버지 주유소 크게 한다는 것도 모르고 맹하게 살았을까? 알았으면 주유소 물려받게 한 뒤에 죽이든지 해서 조금 더 수월하게 일했을 텐데. 괜히 사망보험금만 날리고 경찰한테 의심은 의심대로 받고 이게 뭐냐고. 이제 다 왔으니까 괜히 경거망동 마라. 이 영감탱이가 주유소 우리한테 주면 너 그동안 똥오줌 수발든 거 다 보상받는 거야 이거사. 엄마는 그걸로 만족해? 그게 무슨 소리야? 주유소면 충분하지. 아니 보니까 영감탱이가 우리 믿는 것 같은데 진이처럼 잘 구슬려서 사망보험 가입시켜보는 건 어떨까? 죽으면 우리가 주유소도 받고 보험금도 받고 일석이조잖아. 영감탱이 형이 형사 출신이랜다. 괜히 욕심내서 다 먹으려다 탈나지 말고 그냥 엄마 시키는 대로만 해. 생각할수록 아쉬워서 그렇지. 진이 남편한테 내가 수면제 먹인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난 뭐 아쉬운 마음 없는 줄 아니? 배다른 딸 키우면서 잘 익었다 싶어서 수확했는데 그걸 영감탱이한테 고스란히 써야 할 때 내 속이 얼마나 쓰렸는지 알아? 덕분에 의심도 피하고 주유소도 얻고 일석이조라며. 이제 다 왔으니까 좀만 더 고생하자. 오늘 영감탱이한테 선신 좀 써야겠구나. 사건 날 죽은 며느리며 아들한테 해줬던 음식 차려주자꾸나. 와, 엄마 진짜 악마다 악마. 네가 할 소리니? 수면제를 먹고 잠이 덜 깼나 싶어서 몇 번이고 녹음된 내용을 다시 들어보았습니다. 하지만 잠이 덜 깬 게 아니라 현실이더군요. 저를 다치게 한 것부터 아내와 아들, 며느리까지 죽게 만든 것 모두가 모녀의 짓거리였죠.
당장 이것들이 저지른 범죄를 눈앞에서 밝히고 창백해지는 얼굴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다친 몸으로 괜히 그랬다가 어떤 심한 꼴을 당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경찰에 신고부터 하려는데 돌아온 모녀 때문에 저는 잠에서 갓 일어난 척을 하며 그들이 하는 밥을 차려 먹었습니다. 먹는 내내 속이 불편해 체할 뻔한 것을 참으며 괴로운 시간을 버텼어요. 그리고 저는 형에게 당장 저를 데리고 가라고 말하고는 경찰에 이를 신고했습니다. 차에 저를 태운 형이 무슨 일이냐고 묻기에 한동안은 대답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울기만 했습니다. 형, 형 말이 맞았어. 내가 미쳤었던 거야. 내가. 일단 진정하고 심호흡부터 하자. 무슨 일인데 그래? 모녀의 앞에서 태연한 척할 때에는 멀쩡하던 마음이 형을 만나 진실을 털어놓으려는 순간에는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10분 넘도록 꺽꺽거리며 제대로 말을 못하던 제 스스로가 답답하여 형에게 제가 녹음한 내용들을 들려주었죠. 녹음된 내용을 듣던 형의 낯빛이 시시각각으로 울그락불그락 변하는 게 보이더군요. 이 미친 것들. 내가 당장 요절돼야겠다. 너 어떻게 이런 걸 듣고도 참았어? 아, 재활 중이지 참. 내가 이것들 가만 안 둘 거야, 형. 절대로 가만 안 둘 거라고. 경찰에 신고했으니까 죄값 받겠지. 내가 있으니까 안심해. 경찰은 아들과 며느리, 제 아내까지 죽인 모녀를 곧장 체포했습니다. 아닌 밤중에 날벼락격으로 체포당한 모녀는 끝까지 죄를 잡았대며 모를 새였어요. 제가 경찰에 제출했던 증거 외에도 범죄를 위해서 모녀 간에 주고받은 작당이며 음식에 사용한 수면제 등이 적발되어 결국 실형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자신의 죄를 뉘우친다며 제게 편지까지 써왔던 두 사람의 모습은 지금 생각해도 치가 떨립니다. 편지의 내용은 대략 다음과 같았어요. 저희 모녀가 비록 큰 잘못을 저질렀지만 현재는 감옥에서 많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쁜 마음을 품고 있었다고 하지만 사돈 양반을 진심으로 돌봤던 시간만큼은 진심인 줄 알아주셨으면 바랍니다. 힘든 감옥 생활 때문인지 종종 무릎이며 어깨가 쑤실 때면 사돈 양반의 푸근한 미소가 떠오르곤 하네요. 지금도 저나 아이가 정말 큰 잘못을 저질렀구나 매일매일 피눈물을 흘리며 돌이켜봅니다. 사돈 양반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저희를 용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무서운 죄를 저질렀기에 이런 말씀 드리는 것 자체가 죄송스럽습니다만 이렇게나마 죗값을 치르고 있다는 걸로 조금이나마 위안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추운 감옥 안에서 죄의 무거움을 사무치게 느끼고 있는 모녀 올림. 전 편지를 불태우고 한동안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결국 형이 있는 집에서 형수의 도움을 받으며 생활하고 있어요. 형 말 맞다나 참 무서운 세상에 믿을 수 있는 건 핏줄뿐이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건이 있은 뒤 한참 시간이 지나서 지금은 어느 정도 몸이 회복되어 혼자서 거동이 가능한 지경이 되었어요. 지금도 종종 뉴스를 통해 돈 문제로 사람이 죽는 일을 접하게 되고 그럴 때마다 제가 겪었던 무서운 일들이 다시금 떠오르게 됩니다. 외로운 마음에 사람을 잘못 믿었다가 저도 큰일이 날 뻔했으니까요. 상처에 직면하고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감옥에 갇힌 모녀에게 면회를 신청할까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다 부질없는 짓인 것 같기도 해서 아직 고민하고 있어요. 부디 사연을 보시는 분들은 저처럼 돈에 눈이 먼 금수들을 만나 인생에 씻을 수 없는 고통을 겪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사람에게 법의 심판을 받게 하고 복수에 성공할 수 있었지만 소중한 가족을 하루아침에 잃었기에 후련한 마음이 들지는 않네요. 생각지도 못한 사고로 혼자가 된 저, 면회 때까지 몸을 온전히 회복해서 모녀에게 멀쩡해진 모습으로 한바탕 욕을 퍼붓고 나면 지금의 먹먹함이 조금은 해소가 될까요? 사연 들으시는 분들께 격려와 위로 부탁드립니다.